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아우, 알찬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복된 날 되시고 시작합니다. 아이스크림입니다. 아이스크림. 아우, 겨울에 아이스크림 생각하면 우리는 춥죠. 그런데 아이들은 여전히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더라고요. 예, 아이스크림 5,000원입니다. 목대도 있고 좋습니다. 묵둥이에요, 묵둥이. 예, 하엽을 싹 정리하면 예, 멋진 목대가 나옵니다. 예, 목질화가 되어 있어요. 그만큼 잘 묵은 아이입니다. 아이스크림, 요거 아이스크림 요거 3개 합식하시면 더 이쁠 것 같아요. 그죠? 예, 하나 5,000원입니다. 아, 몽환 여왕입니다. 몽환 여왕이 정말 빨개지고 이뻐져요. 네, 빨개지고 이뻐집니다. 벌써 빨개지고 있죠. 요 지금 미어 터집니다. 요거는 하엽지는 자리라서 예, 조금만 기다리시면 되고 아니면 떼내시면 됩니다. 하엽을. 예. 자, 몽환 여왕 8,000원입니다. 예. 요렇습니다. 넘어갑니다. 와, 바글바글 다글다글하죠? 누구냐면 화이트팜입니다. 대박이죠? 자글자글 다글다글합니다. 예, 10,000원입니다. 이거 지금 너무 이거 보이시나요? 요 작은 곳에서 미어 터지게 지금 다글다글 바글바글 하고 있습니다. 화이트팜 철화 10,000원입니다. 와우. 아, 원종벽어연 꽃 화려합니다. 정말 이쁩니다. 예, 4,000원입니다. 어머, 이쁜 거. 예, 꽃망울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야, 짱입니다. 원종벽어연 4,000원입니다. 자, 프리메라 철화가 8,000원입니다. 우와, 예, 얘도 다글다글합니다. 얘는 요 생을까지 해서 어머, 프리메라 철화 이렇게 착한 가격에 나왔어요. 왜 그럴까요? 콩나물이 키웠습니다. 프리메라 철화 8,000원입니다. 프리메라 언니를 한번 보러 갈까요? 진짜 멋지죠? 색감 끝내줍니다. 네. 아우, 잘생겼습니다. 이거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이에요. 아우, 대박이죠? 멋집니다. 네, 15,000원입니다. 자, 심어놓으면 짱입니다. 자, 요거는요, 비트 에보니금 제가 분갈이해서 심어놨더니 이렇게 멋지게 돼 있잖아요. 12cm 분에 어깨 쫙 펼치고, 네, 가격은 이렇게 착할 수가 없어요. 요거 지금 오늘까지만 8,000원 갑니다. 비트 에보닉은 8,000원입니다. 언니는 가격이 엄청 비싸요. 예, 가격대가 그냥 무섭습니다. 예, 요 8,000원 대박입니다. 자, 비트 에보닉은 언니입니다. 언니. 30,000원입니다. 넓은 대접분에다가, 예, 편안하게 앉아 있습니다. 짱입니다. 짱. 아, 비트 에보니, 요거 철화입니다. 철화. 예. 철화가 풀리다가 철화가, 예, 요거는 40,000원입니다. 비트 에보니 금 철화는 40,000원입니다. 대박이죠? 와우. 그러고 보니 철화가 많이 납니다. 오팔리나 철화입니다. 네, 오팔리나 철화. 요것도 대접분에 있네요. 어디죠? 예, 핑크핑크 되고 목이, 그렇지, 목이 마릅니다. 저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요거 18,000원 갑니다. 18,000원 갈게요. 20,000원짜리였습니다. 18,000원 갑니다. 와, 주피터가요, 얼마나 짱짱 묵었는지, 예, 오, 말도 못합니다. 이거 제가 진짜 데리고 와서 오랫동안 묵혔더니 여기 하얗게 이렇게 이제 나와서 물이 들려가는 겁니다. 30,000원이네요. 주피터. 이거 지금 찡겨 있어요. 14cm 분인데도 이 찡겨 가지고 얘가, 예, 혼자서 감당을 못하고 있네요. 얼굴이 5개입니다. 그래, 30,000원이면 가격 착하죠. 와, 대박입니다. 주피터. 어머, 원종 모건 뷰티 군생인데요. 꽃이 다 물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이 꽃 피면 난리 납니다. 20,000원 갑니다. 얘들은 조금, 예, 아, 물고프네요. 예, 물고프네요. 하여튼 꽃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종 모건 뷰티 대품 20,000원입니다. 네, 얘들도 이제 확실하게 꽃 물고 있네요. 요거는 7,000원입니다. 오, 얘는 진짜 착하게 왔네. 예, 원종 모건 뷰티 이제 봄 되면 꽃 피면 난리 납니다. 예. 어우, 얘들 물 먹어야 되는데 얘는 신동인데요. 이제 요런 아이들 꽃필 시기가 됐죠. 꽃필 시기가 됐으니까 꽃피는 아이들 또 한동안 보고 있으면 얼마나 이쁜지 모릅니다. 있으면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저한테는 지금 신동이 없네요. 요 아이뿐이네요. 물을 좀 줘야 되겠다. 보라카이 다글다글다글다글 바글바글바글바글 합니다. 보라카이, 예. 대박이지. 이제 갈수록 물이 더 진하게 됩니다. 보라보라 보라카이입니다. 예. 이러면 어떻게 이렇게 잘 지었는지 참 재밌게 지었습니다. 6,000원입니다. 가격 착합니다. 오, 이 아이들이 스페셜 먼디입니다. 스페셜 먼디. 어머, 진짜 작은 데 있어서 그렇지 제가 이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분갈이를 못해서 스페셜 먼디 가격이, 예. 오, 야, 진짜 7,000원입니다. 7,000원.
오, 스페셜 먼디 요거 7,000원이면 대박이죠. 예, 어허, 스페셜 먼디입니다. 철화, 스페셜 먼디 철화. 예, 언니는 얼마나 비싸게요? 기르바이 장미입니다. 기르바이 장미는 흙을 싹 다 틀고 하면은 다 혼자서 따로 놀아요. 예, 독립하니까 흙을 대충 틀고 분갈이를 하고 난 다음에 사이사이에 하엽을 떼시기 바랍니다. 예, 진짜 우리 집에서 예, 묵히고 묵히고 묵혀서 요 모양이 나왔습니다. 아이고, 대박입니다. 네, 기르바이 장미 7,000원입니다. 어머, 얘 색깔 너무 이쁘죠? 얘도 여기 찡겨 있어요 지금. 찡겨 있어 가지고 좀 미안한데 빨리 끝내줘야 될 것 같네요. 예, 코랄 피플. 예, 코랄 피플 6,000원입니다. 이것도 많이 흔하게 나오는 아이는 아닙니다. 있을 때 데려가셔서 물 좀 주시고, 예, 이쁜데 분갈이 하시면 대박입니다요. 예. 헤라가 왔습니다. 헤라가 둥이둥이 묵둥이 헤라가 와가지고, 네, 목대 보이시나요? 정말 멋집니다. 이때 물, 예, 들기 시작 들고 있습니다. 예, 제가 요 흙을 더 넣어줘야 되는데 하엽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거 보세요. 뿌리도 건강하죠? 다시 심어줘야지. 예, 난리 났습니다. 헤라, 헤라 12,000원입니다. 아우, 짱입니다. 헤라 얼마나 멋지게요. 그 큰 애들은, 언니들은 정말 화려하고 비싸고 멋지고, 예, 그러십니다. 아이고, 나나오 꾸미니 그냥 다글다글 바글바글합니다. 자연군세. 아, 좁은 데 있어서 그렇지 난리 났죠. 나나오 꾸미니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언제나 이쁨이 멋스럽고 잘생기고, 예, 묵으면 더 난리 나잖아요. 나나오 꾸미니는 영원한 사랑입니다. 나나오 꾸미니 12,000원입니다. 토레타입니다. 짤짤 먹었습니다. 와, 야, 그렇지. 난 너를 믿고 있었다. 토레타. 예, 난 너를 믿고 있었다. 어머, 세상에 너무 이쁘잖아요. 야, 가격도 너무 착합니다. 8,000원입니다. 오, 랑콤이 왔습니다. 랑콤. 아, 너무 멋지잖아요. 요 약간 삐딱한데 다시 심을 때 바르게 심으면 되겠습니다. 랑콤 대박입니다. 어우, 이뻐요. 사이즈가 좋아서 데리고 왔어요. 예, 15,000원입니다. 아, 15,000원 해도 대남요, 대남요. 예, 랑코 15,000원입니다. 아우, 잘생겼어요. 짱입니다요. 환엽 스텔라인데요. 색감 와, 끝내줍니다. 얘가요, 물을 너무 못 먹어가지고 요렇게 작은데 물 주시면 다시 커집니다. 예, 지금 또 이쁘게 색깔로 또 입고 있는데, 아우, 환엽 스텔라 요게 정석입니다. 요게, 예, 요 아이가 정석입니다.
예, 완전 짜글짜글 따글따글 화이트팜입니다. 야, 제가 이거 분갈이를 못해서 그런데 애들 진짜 짜글짜글 따글따글 합니다. 제 집에 화이트팜이 종류가 몇 종류가 있는데 짱입니다요. 이거 13,000원 갑니다. 13,000원 갈게요. 야, 그 나이 그 아이도 진짜 멋지더라요. 뿌리를 정리하는데도 와, 뿌리도 건강하던데요. 이 아이도 그럴 겁니다. 네, 성냥입니다. 아, 맑아지고 있습니다. 참해지고 있습니다, 진짜. 이거를 제가 분갈이를 못해서 지금 그런데요. 저 보러 갈까요? 저기 뒤에 분갈이 해놓은 아이들. 여기 보세요. 정말 이쁘죠? 물을 줘서 그렇습니다. 물 먹고 탱글탱글해졌습니다. 아, 대박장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이쁠까요? 이야, 대박입니다. 오, 아, 금작이 요렇게 젤리가 되군요. 우와, 이게 먼저 구입한, 이거는 그 다음에 구입한 이 금작은 제가 주문 받습니다. 지금 없어요. 금작은 주문 받겠습니다. 와, 끝내줍니다. 주문이 아니라 예약, 예약. 아, 에이핑크 진짜 대박입니다. 말띠 말간 에이핑크 먹이 좀 마르지마. 예, 이겨낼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요 정도는 에이핑크 6,000원입니다. 와, 아이스에이지. 예, 나 진짜 이 아이 대박, 대박, 대단합니다. 진짜. 내하고 밀당을 하고 있어요. 밀당을. 와, 이제서야 물이 듭니다. 이 빨갛게 드는 물이 얼마나 예쁜지 모릅니다, 여러분. 예, 아이스에이지 사이즈 좋고요. 예, 옛날이나 지금이나 가격은 동일하게 12,000원입니다. 오, 진짜 애태웠는데 이제서야. 예. 자, 요거는 해피인데요. 해피 목이 많이 말라요. 요건 분갈이해서 제가, 예, 멋지게 해놓아서 이제 자리 잘 잡고 물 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 해피, 예, 얘는 완전 싱싱한 해피. 물 먹고 왔어요. 농장에서. 같은 해피입니다. 같은 친구입니다. 그 장소에 따라 조금 다르게 있었는데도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자, 12,000원입니다. 원하시는 아이로 가세요. 요거 1번, 요거 2번입니다. 네. 얘는 분갈이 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물만 저면에서 키우시면 됩니다. 요 아이도 봄 될 때까지는 그대로 두셔도 됩니다. 와, 진짜 이 아이는 놓치기 아깝습니다. 이 금 보세요, 금. 와. 네, 요건 쌩얼인데요. 쌩얼도 너무 멋져가지고 금 요렇게 되어 있는 거 데리고 왔어요. 이게 누구냐면 세인트 루이스 금이에요. 세인트 루이스 금. 예. 이 세인트 루이스 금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제가요. 대박, 대박. 예, 30,000원입니다.
세인트 루이스 금 3만원입니다. 대박이죠? 야, 요거는 요 금, 요 정도는 얼굴이 도대체 몇 개예요? 그죠? 한 개에 보통 뭐 10,000원 넘는다 그래도, 야, 대박입니다. 야, 슈가립스 색감, 예, 요거 단품입니다. 끝내주죠? 그런 데서 8,000원이에요. 와, 슈가립스 완전 끝내줍니다. 8,000원입니다. 핑크 플로라. 핑크 플로라입니다. 아우, 색감이 진짜 화사화사하니 이뻐, 이뻐, 이제 대박 이쁩니다. 어떻게, 어떻게, 예, 짱입니다요. 핑크 플로라 12,000원입니다. 요 아이가 션샤인인 것 같습니다. 빨개지는 션샤인 아시죠? 그 션샤인에 금이 있습니다. 요 아이가 금이 있죠? 보이십니까? 예, 금이 있습니다. 션샤인 대품인데요. 정말 이쁘거든요. 예, 요거 3만원 갑니다. 3만원. 짱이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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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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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3만원 갑니다. <gasps> 대품이에요. 와, 그래서 이거 금 들어가면, 예, 션샤인이 워낙 이쁜 데다가 해놓으면 장난이 아니겠습니다. 앙떼 때 요거 단품이에요. 야, 너무 목이 말라서 물을 줘놨더니 탱글탱글하니 너무 이쁩니다. 근데 12,000원 밖에 안 해요. 얼굴 하나가 10,000원 가까이 하거든요. 근데 지금 3개예요. 예, 12cm 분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예, 12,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더 뭐 많이 있지만, 또 다음에 내일 또 보여드리고, 오늘 어제 거 못 보신 분은 어제 거 보시면 되고, 예, 야, 킹스웨이는 진짜 어떻게 어떻게 대박이잖아요. 이렇게 착한 가격 이 아이를 데리고 가셔야 된다고. 15,000원. 예, 이 아이는 진짜 짱입니다요. 예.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된 날 되세요. 뿅.